여러분, 여러분은 행복한 고민 해보셨나요? 저는 바로 어젯밤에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와 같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바로 짬짜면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사례를 들려드렸을까요? 우리는 우리 삶을 이끌어감에 있어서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와 같은 객관식 선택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꿈을 꾸고 어떻게 삶을 살아갈 것인가와 같이 주관식 선택지에도 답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에 따라 우리는 각자의 삶을 책임지며 이끌어가죠. 즉, 삶에 있어서 선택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그렇다면 지금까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언가를 선택할 때 여러분만의 명확한 기준이 존재했나요? 돌이켜보면 저는 일정한 기준 없이 그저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쉬지 않고 무언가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언급할 부분을 듣고 천천히 한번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학, 취업, 결혼, 그리고 노후 준비까지 여러분들이 걸어온 모든 길은 스스로 원해서 한 걸음이었나요? 좋은 대학을 나와서 좋은 직장을 갖고 결혼을 해서 육아에 전념하고 또 노후를 준비하기까지 이 일련의 과정은 어쩌면 안정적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말해 스스로 적당히 만족하고 타인의 인정을 받기 위해 정답처럼 쫓아온 것은 아닐까요? 오늘날 이러한 현상을 정답사회라고 부릅니다. 정답사회란 스스로 답을 정해놓고 이것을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현상을 일컫는데요. 직업의 정답, 행동의 정답, 스펙의 정답, 그리고 인생의 정답까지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정답을 정해놓고 성공한 사람의 정답을 본인의 유일한 정답만으로 생각하고 맹목적으로 쫓아갑니다. 저 역시도 물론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대학 입학 후 사회봉사활동이 필수라고 해서 백 시간이 넘는 봉사활동을 했고 좋은 학점을 맞아야 한다고 해서 사 점 사 학점을 맞기 위해 죽어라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방학 내내 인턴 경력을 쌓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를 쓰고 지우기를 정말 반복했습니다. 무던히 노력했습니다. 이십 대의 정답인 취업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랬던 저에게 감사하게도 아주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제가 꿈꾸어왔던 회사의 면접을 볼 수 있게 되었죠. 회사에 대한 면접 정보, 그리고 여러 정보들을 조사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면접장 문을 열고 딱 들어섰습니다. 그 순간 제가 받았던 질문은 단 한 가지, 바로 최지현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이었습니다.
저는 답을 할 수 없었습니다. 생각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필요로 하는 사회의 정답엔 너무나도 쉽게 답했지만 정작 제 본연의 모습은 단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사회의 정답엔 너무나도 쉽게 답했지만 정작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는지, 어, 왜 이러한 목표를 꿈꾸게 되었는지조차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죠. 앞선 상황이 저에게만 해당하는 것일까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 년 동안 청년 빅데이터 단어를 분석한 결과 공무원과 대기업이라는 언급량은 늘어나고 있는 반면 꿈과 인생이란 단어는 계속해서 줄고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 유엔 지속가능위원회에 따르면 진로나 인생의 방향을 얼마나 자유롭게 선택하는지를 반영한 생애선택 자유지수가 한국은 백오십팔 개국 중 백이십이 위에 불과했습니다. 시인이 되고 싶었던 아이도 수학자를 꿈꾸던 청년도 결국엔 생존을 위해 사회가 정해준 정답에 맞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그러한 사회가 되어버린 거죠. 여러분은 어떠한가요? 저처럼 정답 사회 속 유일한 정답을 쫓아가기 이전에 먼저 스스로를 들여다보았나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과 함께 꿈꾸고 싶은 사회를 이야기할까 합니다. 바로 하루에 한 가지씩 스스로에게 질문과 답을 던지는 것. 그래서 정답 사회가 아닌 나만의 답을 가진 온전한 나로 성장하는 그런 사회 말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카페와 그리고 메뉴는 무엇인가와 같이 개인의 일상적인 취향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질문부터 시작해서 본인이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는가, 어떠한 가치를 꿈꾸어 왔는가와 같이 일상적인 질문이 아니라 삶에 대해 고찰할 수 있는 질문으로 확대해 나가는 거죠. 물론 하루에 한 가지씩 질문을 해서 어떠한 것이 달라질 수 있겠냐라는 반문을 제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의 나를 들여다본 질문과 답들이 쌓여 시간이 흘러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이 지나 나만의 답을 가진 각자의 뚜렷한 주관을 갖고 있는 그런 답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던졌던 그 질문 기억하시나요? 지금까지 삶을 살아옴에 있어서 무언가를 선택할 때 여러분만의 뚜렷한 그런 기준이 있냐는 그 질문 말입니다. 저는 매일 이렇게 질문과 답을 해왔고 기존의 면접을 봤을 때는 이 한 가지 질문조차 대답을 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상적 가치보다 설렘의 가치를 높게 삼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이상을 쫓아온 사람이 아니라 사-, 저의 삶에서 어떠한 두근거림을 주는 그런 가치를 향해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발걸음을 옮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세상에 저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각자만의 답이 있을 뿐이죠. 나다움을 찾고 나만의 답을 찾아가는 사회, 여러분만의 정답은 무엇입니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